자, 자, 이번에는 자, 삼 번에 이어서 이번에는 같이 사 번 문제를 해봅니다. 사 번 문제는 사 번 문제는 이런 내용입니다. 첫 번째, 백육 점 팔오입니다. 섭씨 백육 점 팔오는 절대 온도를 어떻게 말하느냐 그랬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제일 먼저 우리는 아까 이런 거 말했습니다. 화씨, 섭씨, 켈빈, 그리고 랭킨요. 그리고 온도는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, 끓는 점이 얼마라고요? 끓는 점이 이백십이 화씨고요. 끓는 점은 백 도씨고요. 끓는 점은 삼백칠십삼 켈빈입니다. 얼기 시작합니다. 어는 점이 있는데 어는 점이 이게 삼십이 화씨고요. 영 도고요. 이건 이칠삼입니다. 켈빈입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켈빈이 영입니다. 켈빈이 영이면 섭씨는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점 일오 도씨입니다. 켈빈이 영이면 화씨는 얼마인가 보니까 마이너스 사백오십구 점 얼마니까 마이너스 사백육십 화씨가 되는 것입니다. 랭킨은 어떻게 구한다고요? 랭킨은 일단 켈빈 값에다가 얼마 한다고요? 랭킨은 켈빈에다가 곱하기 일 점 팔을 해야 합니다. 랭킨은요, 화씨가 주어지면 화씨에다가 더하기 사백육십을 해야 합니다. 그러면 랭킨 온도 값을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같이 합니다. 우리는, 우리는 뭐라고 되어 있는가 보니까 우리는 백육 점 팔오잖아요. 그죠? 백육 점 팔오는 영, 백육 점 팔오는 영 더하기 백육 점 팔오잖아요. 아까요. 아까 섭씨 영 도는요, 켈빈으로 이칠삼이라 그랬습니다. 그러면 이칠삼에다가 얼마를 더하면, 예, 백육 점 팔오를 더하면 이 값이 나옵니다. 계산해 보니까 삼칠구 점 팔오 답은요, 삼백팔십 켈빈이 되는 것입니다. 얼마가 된다고요? 삼백팔십 켈빈이 되는 것이다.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? 결론은 이겁니다. 섭씨가 영 도일 때 켈빈은 이십삼입니다. 요게 중요합니다. 꼭 좀 기억합니다. 요게 중요하다. 잘 아셨으면.